자, 한 주간의 소식 모았습니다. 주간 부산 부동산 소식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할타님 모셨어요.
像一棵海草，海草，海草，海草。
할타님, 할타님이 적극 밀고 있는 우리 이 코너, 사랑하는 코너가 되겠습니다.
예. 사랑하는 코너. 예. <laughs> 예.
<laughs> 오늘은 또 어떤 소식이 있습니까?
자, 소식을 말씀드리기 전에 저희가 그동안 주간 소식을 전하면서 총회를 한다, 뭐 사시 접수를 위한 총회를 한다, 뭐 관리처분 인가를 위한 총회를 한다, 그렇게 총회가 계획됐다, 벡스코에서 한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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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보시는 분들이 총회를 한다고 했는데 그러면 총회 결과가 어땠는지 그런 거는 왜 안 알려주냐라고 <laughs> 생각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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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우리가 안 알려주는 게 총회를 했다 하면 거의 통과입니다.
예. 예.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예, 거의 다 통과가 돼요. 조합에서는 총회를 통과하기 위해서 보통 OS 요원을 돌리거나 그렇게 적극적으로 하거든요.
예, 예. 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거의 다 통과를 합니다.
아, 웬만하면?
예, 웬만하면 다 통과를 해요.
아, 네네.
조합원들은 특별히 크게 많은 관심은 없어, 사실.
예.
그래서 뭐 누가 왔다 그러면 찬성 적어주고, 예, 뭐 해라 그러면 주고, 그 다음에 뭐 총회한다, 예를 들어서 OS를 안 쓰고 그냥 총회를 하는데 총회 참석하면 뭐 3만 원, 5만 원 드리겠다 하면 그냥 오시거든요.
아. <laughs> 뭐 바꾼다. 예. 예, 예. 네네. 네. 예, 예. 예.
와가지고 그냥 찬성하고 가십니다.
예, 예. 아.
대부분 다 그렇게 하기 때문에 소식을 안 전해드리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거의 다 통과를 하기 때문에.
아. 아. 네네네.
근데 만약에 그 구역에 약간 트러블이 있다, 또는 뭐 조합장하고 뭐 반대파 비대위가 있어가지고 뭐 싸우고 있다, 그러면 총회가 결렬될 수도 있거든.
네. 예. 어. 어. 아. 예. 아.
막 떠들고 막 이래 하면 총회가 결렬될 수도 있거든요.
음. 아.
그런 소식이 있으면 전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laughs> 여기 저번에 뭐 총회 한다 했는데 부결돼 버렸다.
네네네. 그러면 전해드리겠다.
그러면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웬만하면 정의하면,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다, 넘어간다.
그렇습니다. 예. 자, 그래서 예를 하나 들면 저번에 복산 1구역도 사업시행 인가를 위한 뭐 총회를 한다 했는데 보면은 접수했다 하거든요.
네네. 네, 예. 총회를 한다. 예. 소식이 왔네요.
예, 예. 사업시행 인가를 접수를 했다고 합니다.
예, 예. 접수했다.
예. 그래서 이건 예입니다.
아, 예, 예.
예. 그래서 보통 다 통과한다. 이 예고, 그래서 뭐 접수까지 했다.
네네. 네네.
이런 거는 우리가 소식으로 안 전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예.
왜냐하면 이변이 없는 한은 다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예, 예, 예.
<laughs> 예.
총회하고 나서 뒷이야기는 특별한 일이 없는 한 그냥 통과됐다 보시면 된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다음 소식입니다. 다음 소식은 저번 우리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 부산 전세가 소식이거든요.
아, 예.
저번에 뭐 2주 뭐 상승했다 얘기했는데 또 한번 체크해봤어요.
네. 예, 예. 네, 예.
<laughs> 또 상승했어. 그러니까 이게 약간 추세가 이제 상승으로 올라간 것 같아.
아. 그러네요. 예, 예, 예.
전세가가. 예. 그렇게 이제 또 0.03% 또
아. 0.03% 또 올랐다. 아주 조금이지만, 아, 소중하다.
예, 올랐습니다.
예, 예.
올랐고, 지난번 영상에서 2주 한번 제가 체크해 보니까 이번 주도 뭐 올랐더라 그렇게 이제 했는데 기사도 이제 떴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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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사.
기사도 2주째 상승하고 있다.
오,
부산 이제 부동산 시장이 풀리는 신호탄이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 이 기자분도 약간 좀 긍정적인 마인드이신 것 같아.
신호탄. 네네. 네네. 아, 우리 판에?
<laughs> 그래서 뭐 이렇게 하는데 보면은 뭐 집값이 바닥쳤다는 인식이 퍼지면서 집을 사려는 매수자의 마음은 급해지고 매도자는 매물을 걷어들이거나 호가를 높이는 현상이 나타난다.
<laughs> 예. 예, 예. 예. 예, 예. 아, 그런 현상이 벌써? 와, 예, 예.
이렇게 기사를 썼는데 또 저희가 또 중개법인에 있으니까 현직에 있으니까 또 그런 분위기를 알 수가 있거든요.
예, 예. 현직에 있으니까. 예, 예. 네네.
그래서 저도 몇 주 전부터 저희 주간 뭐 코너나 이런 데서 말씀드렸습니다.
예. <laughs> 네네.
이런 분위기가 있다고.
있다, 있다, 있다.
예. 호가를 올려버리거나 물건을 걷어버리는 경우가 많다.
예. 우리 한번 했죠.
예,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네네네.
방송에서. 그리고 뭐 12월, 1월, 뭐 2월 초 이때만 해도 정말 못 팔아서 엄청 급매로 던지고 이거라도 제발 팔아달라 그런 경우가 많았는데 3월 이제 이후부터는 이런 분위기가 바뀌고 있다.
음. 맞아요. 네. 네네네. 예, 예. 예, 예.
그래서 오히려 물건을 걷어버리거나 호가를 높여버린다.
아, 네. 음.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예, 우리 항상 얘기하지만 저희는 이런 좋은 소식들 위주로 전해드리니까 나 안 맞는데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른 유튜브 채널이라 <laughs> 다른 자료 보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네네. 예, 예. 네네. 예. 예.
예.
예.
구역별로 다음 소식입니다.
네네. 아,
안락 1구역 재건축 소식이거든요.
안락 1구역.
예, 저희가 몇 번 이제 다뤘죠.
예. 음.
다뤘고 그리고 또 임장도 한번 가고 했는데 여기가 무슨 소식이냐면 4월 7일 날 관리처분 변경 인가를 위한 총회를 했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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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했고, 그럼 관리처분이 어떻게 변경이 됐냐? 조합원 분양가를 올렸습니다.
아, 올렸네요.
예, 기존에 있던 그 조합원 분양가를 올렸어.
어. 음.
그리고 공사비도 올렸습니다.
음. 예, 예.
공사비를 평당 626만 원으로 올렸다고 나와 있거든요.
네네. 어.
대신 이제 공사비가 좀 올랐기 때문에 조합원 분양가를 올렸습니다.
네네. 어, 어.
올렸고 대신 또 일반 분양가도 올렸어요. 예, 평당 2,150만 원 정도.
어. 아, 예.
그래서 일반 84 타입 기준으로 평당 분양가를 평균 한 7억 3천 정도 예상한다.
네네네. 7억 3천. 예, 예.
이렇게 이제 변경을 했습니다.
네네.
했는데 여기가 조합원 분양가가 그럼 기존에 얼마였냐?
네. 예, 예.
3억 5천 정도 조합원 분양가였어요.
와, 저렴하네요.
84 타입이 엄청 저렴했죠.
엄청 저렴하네요. 예.
저렴했는데 지금 이제 4억 9천대 정도로 올랐거든요. 예, 그래서 뭐 1억 한 4천, 5천 정도 올랐는데 그렇게 해도 프리미엄을 합친다 해도 총액 기준으로 6억대입니다.
어. 네네. 네네.
6억대. 그래서 이 금액을 보시고 아, 이 금액이 그래도 싸다 싶으면 투자하시는 거고 올라서 못하겠다 하면 안 하시는 겁니다.
아. 네네네. 네. 어. 네네.
예.
뭐 그렇습니다. 사람마다 다 투자 스타일이 다르거든요. 근데 저는 항상 투자를 할 때 그 금액을 보고 아, 이것보다 더 많이 오르겠다.
그렇죠. 예. 예. 네네. 어.
그것보다는 아, 이 밑으로 절대 안 떨어지겠다.
어. 어.
그런 생각이 있으면 투자를 하거든요, 저는.
아, 안전하네요.
예, 그래서 저는 많이 먹을 것보다 아, 이 금액에서 과연 더 떨어질까?
예, 예. 어. 어.
그런 생각으로 투자를 하는 편입니다, 저는. 근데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
아.
아, 저는 뭐 조금 떨어지더라도 앞으로 오를 걸 생각한다.
그렇죠. 어.
그렇게 할 수도 있고.
어. 그럼요.
그래서 그런 스타일이 다 다르니까 그걸로 이제 판단을 한번 해보시라.
네네.
그렇게 이제 생각이 되고, 안락 1구역 같은 경우는 재건축이니까 일반 분양분이 그 재개발보다는 작아요.
음. 네. 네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분양가를, 일반 분양가를 높여도 조합 분양가를 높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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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네요.
예, 그렇습니다.
재건축이 좀 그렇네요. 예.
예. 자, 다음 소식입니다.
오, 어딥니까?
더블유님. 범천 5구역 소식이거든요.
아, 범천 5구역.
예.
예, 예.
범천 5구역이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됐다. 지정 고시가 됐다.
어, 예.
그런 소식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예. 범천 5구역이 여기 있습니다.
예.
여기 있는데 여기가 범천 4구역이거든요.
어, 예, 예, 예. 바로 옆에 있네요.
예, 바로 이제 옆에 범천 4구역 바로 옆에 이제 범천 5구역이 있고, 범천 4구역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통과를 많이 했어.
예. 네네. 음. 어.
이제 사업 시행인가 접수를 이제 했거든요. 여기 사업 시행인가를 앞두고 있는 구역이고, 여기는 현대입니다.
예, 예. 예, 예.
현대. 여기가 범천 5구역.
범천 5구역. 아.
예. 여기가 이제 2021년 8월 6일 날 사타 통과를 했는데 이제 지정 고시가 됐어요.
오.
그래서 사타 통과가 바로 됐다 하더라도 또 협의할 게 많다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예. 네네네.
뭐 또 통과도 해야 되고.
예, 예. 어, 어.
일단 여기가 정비구역 지정 고시가 됐습니다. 여기가 지금 현재 1143세대 정도 예정되어 있고, 조합원은 620세대 정도 그렇게 예정되어 있습니다.
오, 크네요. 음. 네네네.
범천이 지금은 사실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관심은 많이 줄었는데, 한참 관심이 많을 때 이 근처에 범천 기지창이 있거든요.
예. 예, 예. 네네. 기지창.
여기가 예, 범천 기지창이 있는데, 여기 기지창, 그러니까 차량 뭐 철도 관련 그런 정비 기지창인데 여기가 이전한다고 발표를 했어.
오. 예, 예, 예. 네네네. 예.
그래서 여기를 뭐 공원으로 하든지 다른 걸로 활용하겠다.
아. 오. 예, 예.
그래서 이게 좀 큰 호재거든요.
호재네. 예.
그래서 범천 4구역이나 이쪽이 관심이 확 붙었거든요.
아.
그런데 지금 좀 주춤한 상태입니다. 근데 다시 이제 상이 좋아지면 다시 관심이 붙을 수도 있다.
예, 예, 예. 네네네. 음.
그렇게 소식만, 안내만 해드리겠습니다.
아, 소식만 전해드립니다.
예, 제가 이거 좋다, 안 좋다.
좋다, 안 좋다.
예, 그런 얘기.
판단은 여러분께 맡깁니다.
예, 그렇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더블님 다음 소식입니다.
예, 어딥니까?
범일 3구역 소식이거든요.
오, 범일 3구역.
예, 범일 3구역 소식인데, 범일 3구역의 이제 사업시행계획 변경 인가를 위한 공람 공고가 떴거든요.
예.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4월 10일부터 4월 24일까지 15일간 공람을 하고 특별히 뭐 이의가 없거나 문제가 없으면 이렇게 변경된다.
네네.
사업 시행 계획이 변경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업 시행 계획 변경이네요.
예, 사업, 그렇죠. 예, 변경, 예, 그렇습니다.
한번 그러면 인가가 됐는데 변경할 게 있어서 다시 변경하는 겁니까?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소식이 나왔으니까 저희가 전해드리는데 사업 시행 인가 변경을 왜 했냐?
아, 그런 게 있군요. 네네. 예, 예. 왜 했습니까?
왜 했냐?
예.
관리처분 인가도 났어요. 관리처분 인가, 사업 시행 인가 나고 관리처분 인가도 나고 철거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지금 철거 중인 상황인 걸로 알고 있는데 원래 분양하기 전에 사업시행 인가 변경도 하고 관리처분 인가 변경도 합니다.
예, 예, 예. 네네. 예.
왜냐하면 많이 바뀌지 않습니까?
아. 예, 예.
2020년에 관리처분 인가를 받았으면 훨씬 더 그 전에 사업시행 인가를 받았다는 거거든요.
네네. 예, 예.
근데 그동안 무슨 사정이 있었던지 사업 진행이 좀 늦어졌으니까 이제 아파트를 착공하고 지어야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그때 사업시행 인가 계획을 받은 그때랑 지금이랑 세월이 좀 많이 변했어.
네네. 네네네. 예. 예. 네. 어.
그래서 아파트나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많이 변했어.
어.
다시 설계를 하고 싶다. 건축 설계를 다시 하고 싶다.
아.
조금 더 현대 시대에 맞게 더 좋게 하고 싶다.
그러네. 어.
그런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사업시행 인가를 변경을 하고 관리처분 인가 다시 변경하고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아. 아, 옛날 구식이다. 이런 거를 좀 신식으로 바꾸자 이러면, 아, 바꾸고 이러네요.
예. 그렇죠. 예. 뭐 아파트에 따라서는 안 그럴 수도 있지.
예, 예. 안 그럴 수도 있고.
그냥 밀고 나가겠다.
어, 어,
조금 구식이라도 그냥 우리 그냥 구조라든지 이런 게 약간 옛날 거라도 그냥 우리 분양하겠다 할 수도 있죠.
어, 음,
뭐 대신 뭐 구조는 안 바꾸고 사업시행 인가 큰 변경 없는 선에서 고급화를 좀 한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뭐 하겠다 할 수도 있다.
있지, 있지. 음, 네네. 네네. 음, 음. 할 수도 있네요. 어, 어, 예, 예.
그거는 뭐 조합의 자유고 조합의 판단입니다. 제가 뭐 일개 유튜버가 그게 좋다 안 좋다 얘기는 못 합니다.
어, 네.
예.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어쨌든 뭐 그런 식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일단은 예정은 이제 2025년 12월에 준공 예정이 다 짓겠다 예정이 되어 있거든요.
어, 예, 예, 예.
그래서 그렇습니다.
음,
범일 3구역이 어디냐?
예, 예.
여기 보면은 범일역이 있고 여기가 동천이죠.
예, 예. 오, 아, 동천 옆에 붙어 있네요.
동천. 예.
아, 위치 알겠어요.
여기가 대충 알겠죠? 예, 예, 여기입니다.
예, 대충 알겠네요.
여기.
아, 그렇구나.
이쪽에 있거든요.
예, 예.
시민회관 바로 예.
시민회관 바로, 와, 예, 예.
여기가 범일 3-1구역이고 여기가 범일 3구역이고 여기가 일단은 1080세대 정도 예정돼 있는데 조합원이 468세대고 여기는 이제 시공사가 DL입니다.
아, 예. 네. 네네. 어,
DLENC. 예, 이편한이죠.
DL이네요. 예.
이편한 세상, 범일, 뭐 그런 식으로 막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예.
이렇게 있고, 근데 여기가 지금 현재 비례율이 64.1%로 돼 있거든요.
아, 그래요.
예, 마이너스 비례율이죠. 예.
예, 예.
근데 비례율이 64.1% 돼 있는데 현재 조분가가 1100만 원 기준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뭐 비례율을 다시 올릴 수도 있고 또는 뭐 조분가를 또 올릴 수도 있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상황이 있습니다.
네네. 네네.
예.
어.
예, 비례율을 올리거나 또는 조분가를 올리거나 그게 어떻게 되는지 조금 이따가 자세하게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예. 예. 아.
우리가 지난 Q&A에서도 얘기했지 않습니까?
예. 어. 예, 예.
얘기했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
예.
예. 다음 소식도 있습니까?
용호 2구역 소식입니다. 용호 2구역이 여기도 관리처분 계획 변경 인가를 했거든요.
어.
그래서 관리처분 변경 인가 고시가 됐습니다.
네네.
4월 10일 날 고시가 됐는데 어떻게 변경됐냐?
예, 예.
조합원 이제 분양가는 인상 없이 비례율을 조정을 했다 하거든요. 그래서 비례율을 낮췄습니다.
음. 네. 어.
90점, 뭐 추정 비례율이 90.11% 정도 낮췄고, 그 다음에 7월경에 이주를 예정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네네.
그래서 이제 이주비 대출 나가는 거죠. 그래서 60%는 무이자로 해서 그렇게 이주비 대출이 결정됐다.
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일단은 조합원 분양가는 인상을 안 하고 비례율로 그냥 조정을 했다 하거든요.
네네.
마이너스 비례율로.
어. 예.
그래서 제가 조합원 분양가가 높으면 어떻는지, 비례율 조정하면 어떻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예.
이 비례율이라는 게 제가 말하면 더블님께서 자막을 달아주실 겁니다.
네. 네네. 아, 예, 예.
비례율이라는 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자기 감정가에 대한 권리가액이거든요.
네네.
예를 들어서 내 간평, 내가 기존에 있는 주택이나 아파트나 물건이 간평을 1억을 받았다, 1억이다 했을 때 비례율이 예를 들어서 110%다 하면 내 권리가액이 1억 1천만 원이 되는 겁니다.
예. 네. 네네. 1억이다. 어. 네. 네. 어. 예. 1,000만 원 더 늘어나네.
1억 1천만 원이 되는 겁니다. 이 권리가액이 뭐냐?
예, 예. 네.
조합원 분양가가 4억이다 했을 때 내 권리가액이 1억 1천이니까 2억 9천을 추가 분담금이 발생하는 거예요.
예. 음. 예, 예. 어.
2억 9천만 원에.
아. 2억 9천만 원만 내면 내가 분양받을 수 있네요.
그렇습니다. 예, 입주를 할 수 있는 거죠.
예.
2억 9천만 원만 내면.
예. 네네.
왜냐하면 조합원 분양가가 4억이니까.
그러니까.
내 권리가액은 1억 1천이고 그게 비례율이거든요.
아. 예. 야, 비례율 높으면 더 좋네요, 그러면.
높으면 좋죠.
조금만 내네.
조금만 내죠.
예.
근데 만약에 비례율이 100% 이하다.
네네. 음.
그럼 이걸 우리 흔히 마이너스 비례율이라 하는데 왜 마이너스 비례율이라고 하냐?
어. 네네.
100%가 기준이거든요.
음.
100%면 내 간평이 1억이라도 권리가액이 1억이 되는 거니까 똔똔이지.
네. 네네네.
그래서 기준이 되는데 만약에 비례율이 90%다 하면은 내 물건 1억짜리가 간평 1억짜리가 권리가액은 9천만 원이 되는 거거든요.
똔똔. 예, 예. 오. 예. 네. 1,000만 원 깎겠네.
1,000만 원 깎겠지. 그러니까 그게 마이너스 비례율입니다.
어. 아.
그래서 조합원 분양가가 4억이면 3억 1천만 원을 더 추가 분담해야 되는 거예요.
네네네. 아, 그러네요.
그래서 그걸로 이제 비례율을 조정한다.
네네.
왜냐하면 사업성이 좀 떨어지거나 공사비가 또 비용이 또 비싸고 하면 어쩔 수 없이 비례율이 낮아지니까 조합원들이 추가 분담금을 더 내야 되거든.
네. 네네. 네네네. 음.
더 내야 되는데 비례율을 지키겠다, 우리 비례율 안 건드리겠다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네. 예. 예, 예. 네네.
일반 분양가를 높이거나 엄청 높이거나, 일반 분양가를 높이는 것도 한계가 있으면 어쩔 수 없이 조합원 분양가를 올려야죠.
올려야지. 예, 예. 어허.
조합원들한테 더 걷어야죠.
아. 어.
그래서 조합원 분양가를 상승을 시키거나 조합원 분양가를 상승 안 시키고 비례율을 건드리겠다 하면 비례율 낮춰가지고 더 내게 하거나, 그러면 결국 똑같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게 그거네.
그게 그거죠.
예. 예.
근데 중요한 게 뭐냐, 내가 만약에 간평이 1,000만 원짜리 물건을 들고 있다.
아, 예. 예. 아, 그럴 수도 있네.
1,000만 원짜리 내가 뭐 무허가를 사가지고 뚜껑 같은 거 사가지고 내 간평이 뭐 2천만 원, 2천만 원밖에 안 된다.
무가, 뚜껑. 예, 예. 예. 예.
그러면 예를 들어서 조합 분양가를 1억을 올렸다.
예. 어.
그러면 내가 1억을 더 내야 돼.
그러네.
근데 비례율을 낮췄다 하면 아무 상관없지 않습니까?
어. <laughs> 아, 야.
그거를 뭐 비례율 50%를 냈다. 그러면 내 1,000만 원짜리가 500만 원이 되는 거예요.
응. 예, 예.
500만 원만 더 내면 돼. 근데 조합원 분양가를 1억을 올렸다.
예, 예.
그럼 1억을 더 내야 돼. <laughs> 그 차이가 있습니다.
아, 네네.
그래서 이게 굉장히 큰 차이거든요.
예.
똑같아 이래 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
네. 아니네요. 예, 예.
그래서 내가 재개발을 투자를 하고 싶다, 또는 재개발 물건을 사고 싶다.
네.
그러면 구역별로 비례율이 어떻는지, 이 구역의 상황이 어떻는지 그거를 다 알아야 돼.
음, 네. 아, 네네네.
다 알고 나서 간평이 높은 게 좋은지, 간평이 싼 게 좋은지, 프리미엄이 많이 붙은 게 좋은지, 프리미엄이 싼 게 좋은지, 물건이 크기가, 물건 덩치가 큰 게 좋은지 작은 게 좋은지 다 다르거든요.
예, 예. 예. <laughs> 맞네. 어. 예, 예. 예, 예.
근데 보통 잘 상담 오시는 분들은 좀 경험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단순히 금액만 보고 단순히 프리미엄만 보고 그렇게 판단할 수도 있는데, 그거를 잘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아, 예. 잘 선택해야 되네요.
예, 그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조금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 예, 예.
예.
아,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보통 잘 모릅니다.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 대부분 이런 잘 모르거든요.
예, 예. 예, 예.
투자를 많이 하는 사람도 잘 몰라요.
음, 예.
왜냐하면 투자를 많이 하는 사람도 이런 상관없다 하는 수도 있거든.
네네.
그냥 오르면 팔면 되지.
어. 아, 그건 맞지. 오르면 팔면 되지.
오르면 팔면 되지. 그런 마인드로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하시기 때문에 세세한 건 모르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래도 이왕이면 좋은 거를 사야 되지 않습니까?
예, 예. 네네. 예, 예. 네네. 네네.
좋은 거를.
어, 그러네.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아. 자, 요거는 아파트 이제 완성될 때 그 비례율, 그게 중요한 거다.
예.
맞죠?
그렇죠. 이제 분양이 임박했을 때
예. 예.
예.
이제 착공이 이제 곧 들어갈 때, 관리처분 인가가 났을 때 이주하고 할 때, 그때 이제 중요한 거죠.
예, 예. 그때 살 때,
예, 그래서 뭐 시기에 따라서도 다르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구역별로 다 다르다 한 게 입지도 다르고 진행 단계도 다르고 그 구역의 상황도 다르고 뭐 조합원 비율이라든지 그런 게 또 다르고 변수가 엄청나게 많지 않습니까?
네. 그러네. 아, 변수가 너무 많네요.
엄청나게 많으니까 그거를 구역별로, 그러니까 무조건 비례율이 작은 게 좋은 거다, 뭐 무조건 간평이 뭐 큰 게 좋은 거다, 작은 게 좋은 거다, 뭐 금액이 무조건 작은 게 좋은 거다, 그런 건 아니라는 거죠.
야, 그러네. 예. 어,
다 다르다는 거죠.
아니네요. 아, 예.
내가 여기 아파트에 입주를 할 거다 할 수도 있고, 나는 입주 안 하고 그냥 치고 빠질란다 할 수도 있고, 목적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예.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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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에 따라 또 비례율이 뭐, 아, 그러네요.
또 다르지. 예. 목적에 따라 다르고 다 다릅니다.
네네. 아, 예, 예.
그래서 조금은 복잡한데 심플할 수도 있어요.
그러네요.
그냥 사놓고 오르면 판다. <laughs> 그런 명제로 심플하게 할 수도 있는데 보통 그렇게 하죠.
<laughs>
근데 그렇게 하는데, 예, 근데 이왕이면 조금 자기 목적에 맞게 조금 더 유리한 물건을 사는 게 좋지 않겠냐 해서 제가 조금 긴 시간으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예, 예. 예, 알면 그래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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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소식만 전해주기로 했는데, 와, 지식까지 이렇게 전해드렸네요.
예. 이게 소식입니다. <laughs> 지식이 아닙니다.
<laughs> 아, 소식입니까?
지식이 아닙니다. 소식입니다. 비례율이 낮다. 비례율이 낮다.
아, <laughs> 예.
공사비가 올랐다.
아, 자, 알겠습니다.
이런 소식입니다.
자, 하나 배워갑니다.
예. 예.
또 다른 소식도 있습니까?
마지막 소식인데, 광안 6구역 소식인데, 근데 광안 6구역 소식인데, 이거를 제가 광안 6구역 소식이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또는 수영아파트 가로주택 정비 소식이라고 얘기해야 될지 좀 애매한 부분이거든요.
네네네. 광안 6구역요. 얼마 전에도 소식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음. <laughs> 예, 예.
근데 제가 이게 고민을 많이 했어. 또 내가 또 잘못 소개하면 또 뉘앙스가 어떻니?
예. 야, 이거 큰일 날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 내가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그래도 그냥 있는 사실만 알려드리고 바로 빠지겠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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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예, 예. 있는 사실.
<laughs> 예.
예.
광안 6구역은 저번에 소식을 몇 번 다뤘죠. 최근에 사타 통과가 됐습니다.
예, 예. 사타 통과. 예.
2024년 3월 초에 사타 통과를 했거든요.
네.
사타 통과를 했는데 광안 6구역이 우리가 몇 번 다뤘는데 여기에 있습니다.
네. 네네. 네네.
여기에 있고, 여기가 망미역이고 망미역에 붙어 있죠.
네네. 망미역에. 오.
어쨌든 내가 뭘 말씀을 드리냐, 무슨 소식을 알려드리냐.
예, 예.
광안 6구역에 보면은 중간에 비어 있거든요.
저건 구역 아닙니까?
구역은 빠져 있어. 빠져 있는데 여기가 수영 아파트거든요.
오. 아, 저 빠져 있는 곳이 아파트예요?
예, 수영 아파트입니다.
수영 아파트.
수영 아파트가 지금 왜 빠져 있냐?
예, 예.
여기가 지금 그 가로정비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아, 빠져 있네요.
빠져 있으니까 지금 무슨 이야기가 나오냐? 저는 있는 사실만 얘기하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합치자.
어,
수영 아파트도 광안 6구역으로 들어가겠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
네.
나오고 있어.
어, 그 처음부터 안 합치고 이제
예. 그거는 내가 자세하게는 아는데, 자세하게 아는데, 이거는 진짜 유튜브에서 말 못합니다.
아는데, 예. 민감한 겁니까? 아, 민감하네요.
예. 그런 사정은 제가 들어서는 알고 있거든요.
예. 예, 예.
말 못합니다. 이건 말 못하는데, 왜냐하면 말을 하는 순간 이게 또 여러 가지 또 뭐 문제가 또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말은 못하는데, 어쨌든 합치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다는 사실만 말씀드립니다.
예, 예. 예. 네네. 그러면 소식만. 예. 아, 예, 예.
사실만 나오고 있고, 그런데 또 사실이 뭐냐, 수영아파트 주민들은 광안6구역의 편입을 강력히 희망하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오, 예.
왜냐? 내가 무슨 근거로 그렇게 얘기를 하냐.
예, 예.
수영아파트 주민들은 광안6구역 재개발 편입을 적극 희망합니다.
네네. 아, 아, <laughs> 희망하시네.
이렇게 현수막 다 걸어놨어. <laughs> 그래서 수영아파트 광안6구역 재개발 편입 추진위원회 이렇게 지금 현수막을 다 걸어놨고, 현수막 곳곳에 현수막을 걸었습니다.
예, 예, 예. 네네네. 네. 근데요.
그렇게 해서 우리도 광안6구역에 들어가겠다, 편입하고 싶다.
아, 아, 편입하고 싶다. 그런 상황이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게 이제 얘기가 돼 있고, 그 편입을 위한 대의원의 개최 공고도 이제 있어요.
네네. 네네.
보면 안건에 4월 11일 날 또 회의도 한다거든요.
아, 예, 예. 예. 오, 예, 예.
대의원의 뭐 개최 공고가 떴는데, 이 안건에 보면 수영아파트 정비사업 반영 결정의 사전심의의 건 이게 올라와 있어.
예.
그래서 광안6구역 재개발 구역 편입에 이거를 의논을 하겠다 해서 이런 사실이 있다는 겁니다.
음, 네. 오, 아, 요런 사실이 있다.
<laughs> 예.
예, 예, 예.
있다. 예.
아, 자, 광안 6구역이 이거 결정해야 되는 부분이네요.
그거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광안6구역 그 구역이 광안6구역하고 수영아파트하고 뭐 협의를 해서 결정해야 될 부분인데, 더 깊게 더 이상은 얘기를 못해요.
예. 네. 네, 네. 오.
그냥 이런 사실을 가감없이 그냥 전달만 해드리겠습니다.
네네. <laughs> 자, 오늘 마지막 광안 6구역까지 소식 쫙 이렇게 소개해 드렸고요. 아, 날씨가 굉장히 따뜻해졌죠. 저 회사까지 맨날 걸어오는데 땀을 <laughs> 많이 흘리고 왔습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 지키면서 사시고요. 이번 한 주도 화이팅 하십시오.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만나 뵈야 되지만 다음 주만은 화요일에 <laughs> 만나 뵙겠습니다. 저희 사정이 있어가지고 월요일이 아니라 다음 주는 화요일 날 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만나요. 여러분들 안녕.